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팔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아, 예수님은 이 땅에 거하실 때에 주로 갈릴리 지역이나 유대 지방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유대로 내려오시고 또 유대에서 사역하시다가 또 갈릴리로 올라가시고 이렇게 사역을 하셨죠. 그런데 한 하루는 이 이방 땅으로 들어가셨어요. 본문에 보니까 두로와 시돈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디 가시든지 간에 예수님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문이 이방 땅에까지 퍼졌기 때문이죠. 이 이방 땅에 시돈과 지방, 두로 지방의 제자들과 함께 들어갔는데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지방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귀신이 들렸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주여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하고 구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뒤에 와서 뒤에서 계속 소리를 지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반응을 하시지 않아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뒤에서 이 여인이 소리 지릅니다. 한 말씀 하셔서 보내시지요. 그랬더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보냄을 받았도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무슨 얘기입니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그 여인 들으라고 하는 얘기죠. 나는 너희에게로 보냄받지 않았다. 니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여인이 그 정도 포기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고 더 예수님 앞에 간절히 간청을 드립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굉장히 모욕적인 말이죠. 이방 여인을 지금 뭘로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개로 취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여인을 듣고 화를 내고 돌아갈 수도 있을, 있겠, 있을 텐데 이 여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여인의 믿음이 아주 드러나는데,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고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고 주님이 이제서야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심으로 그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신, 계시하신 예수님 어떤 분이셨습니까? 종말의 구원자이신 메시아로서 우리의 간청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분. 여기 보게 보니까 지금 이 여인이 어떤 분이에요? 가나안 여인이야. 가나안 이방 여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방 여인이 와서도 자기의 청을 아랬을 때에 예수님이 다 그것을 들어주셨죠. 그런 것처럼 오늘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종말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누구든지 간에 주 앞에 나와서 아뢰면 그 아뢰는 간청을 외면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이걸 여러분 먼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좀 살펴볼 것은, 그러면 이렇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청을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간청에, 우리의 간청을 응답을 받으려면, 우리의 문제와 소원을 성취함을 얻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의 문제를 해결 안 받으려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사건도 있고 또 우리 속에 간절한 소원이 있을 텐데, 그런 소원을 성취하려면, 성취함을 주님을 통해서 받으려면 어찌 해야 되는가? 첫째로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여인은 문제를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 문제를 가지고 누굴 찾아 나왔습니까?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것이 소원 성취의 첫걸음이에요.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해결 받기 위해서는 주님 앞으로 나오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다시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예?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그 지경에서 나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바알신을 숭배하고 다른 잡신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만일에 이 여인이 지금까지 자기가 지녔던 어떤 풍습, 미신적 이런 습관을 벗어나지 못했더라면 그녀는 자기의 소원을 이룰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 또 이 사람은 이방 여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사람이잖아요. 유대 또 남자예요. 근데 이방 여인이 유대 남자에게 나아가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상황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자기 체면이나 상황이나 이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나갔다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래, 이 여인처럼 우리에게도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그것을 내 손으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여러분 해결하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할수록 실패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앞에 아뢰면 그 문제를 해결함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소원의 성취의 첫걸음이 뭐다는 겁니까? 주님 앞으로 나아간다는, 나아간다는 것이에요. 나아가는 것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옛날 아람 나라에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예, 아람 나라를 외세로부터 구원한 구국 공신이죠. 그래서 아람 나라 왕이 이 나아만 장군을 아주 존귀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어요. 그래, 손이 오그라들고 코가 썩어져 없어지고 눈썹도 다 없어지고 이런 아주 비참한 모습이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근데 그 집에 이스라엘 땅에서 잡아온 계집종이 하나 있었는데 자기 주인이 저렇게 병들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주인이 우리나라의 이스라엘 땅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에게 가면은 저 병을 고칠 수 있을 텐데. 예? 이 얘기를 주모에게 얘기하고 주모가 그 얘기를 주인에게 해서 나아만 장군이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이 아람 나라의 큰 대장군입니다. 대장군이 자기의 체면이나 지위나 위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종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의 문둥병이 깨끗이 씻음받고 돌아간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오셨다는 사, 얘기를 소문을 삭개오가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예수님 주위에 많은 무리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지나가. 근데 이 삭개오는 키가 작은 사람이라. 그래서 예수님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올라갔다고요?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체면을 불구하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와 그의 가정이 놀라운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겁니까? 나아만이나 삭개오나 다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누굴 찾아갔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찾아 나아갔다는 겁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아무리 수고스럽고 무거운 짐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그 짐을 대신 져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참된 쉼을 주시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든지 간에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우리 문제의 해결 받는 첫걸음이라는 것, 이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소원을 성취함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뭐라고요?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기 문제를 예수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쳐다만 보고 있습니까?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따라만 가고 있습니까? 구경만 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 문제를 낱낱이 다 고했어요. 낱낱이 자기 문제를 아뢰었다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이 여인이 어떻게 자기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는지, 어떻게 자기 문제를 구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어떻게 했다고요? 소리를 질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간절한 마음의 표현인 것이죠. 주님 앞에 나와서 아뢰 때 어떻게 아뢰야 된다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주님 앞에 구하고 아뢰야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성취하고자 싶은 그런 소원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간절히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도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애끓는 심정으로 우리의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루는 어떤 젊은이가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제가 지식을 구합니다. 당신의 지식을 저에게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소크라테스가 그 젊은이에게 말을 듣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지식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느냐, 내 마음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 그것부터 좀 알아보자. 그러면서 이 소크라테스가 젊은이를 데리고 물가로 갔어요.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는 냅다 그 청년의 머리를 잡고 물속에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어떻게 하겠어요? 발부둥을 치겠죠. 그 놔주질 않아. 한참 머리를 물속에 처박고 있다가 그 다음에 풀어줬더니 청년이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사색이 다 되어서 숨을 헐떡헐떡 몰아쉽니다. 그 모습을 보고 소크라테스가 물어봅니다. 젊은이, 자네가 물속에 있을 때 제일 간절하게 소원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당연히 숨쉬는 것이죠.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이제부터 자네가 지식을 구한다면 그때의 심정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지식을 구하게. 그러면 자네는 틀림없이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그 간절한 소원, 그 문제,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간절히 그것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주님 앞에 아뢰라는 얘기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십시오. 성품을 다해서 기도하고 힘을 다해서 간절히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 더 살펴보십시다. 주님 앞에 나와서 아뢰 때 어떤 모습을 아뢰야 되느냐? 일단 나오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 아뢰야 되는데 그 어떻게 아뢰야 된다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아뢰야 됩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아뢰야 되느냐? 이 여인은 기도의 대상을 정확히 알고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 여인은 지금 이방 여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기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불렀어요? 예수님 향해서 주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 여인은 바알신을 섬겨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방 잡신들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뭐라고 부르고 있다고요? 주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 주인이다, 그 얘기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주인이 되신다, 그런 고백이지 않습니까? 당신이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의 또 다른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이 예수님 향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당신은 성경에 약속되어 있는 종말에 오실 구원자인 것을 내가 압니다. 종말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당신은 우리의 모든 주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의 대상자가 누구인가를 정확히 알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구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비방했습니까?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겨하는 자라, 또는 죄인들과 짝하는 자라, 심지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은 자라고 비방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비방에 비하면 이 여인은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뢰 때 우리가 아뢰는 우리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좀 알고 구해야 돼. 아무것도 모르고 나와서 그냥 답답하니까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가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이방 잡신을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창조주지 않습니까? 창조주. 여러분, 창조주란 무슨 말이에요? 창조주는 말, 이 창조주라는 말씀 속에는 이 세상에 창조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다니까 이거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가 어떻다는 거예요? 전지하다는 것이잖아요. 전지하셨다는. 눈에 보, 너무나 커서 보이지도 않고 너무나 작아서도 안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다니까 그 지혜가 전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것을 다 만들었다니까 능력이 어떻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죠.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이 않아요. 그러니까 창조주 되신 하나님, 당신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특별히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생명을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신 분이지 않습니까? 무슨 고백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신 하나님을 알고 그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간절히 아뢰 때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듣고 응답해 주지 않겠습니까? 한 군데 찾아보십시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예, 당신의 아들까지 십자가에 내주셨는데, 그리고 나서 우리를 구속하셨는데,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죠. 보십시오. 이게 얼마짜리라고요? 제가 이거 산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한 몇만 원 줬을 거예요. 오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이거 그럼 얼마짜리예요? 오만 원짜리죠. 오만 원짜리. 이거는 뭐 한 돈 만 원짜리가 될란가요? 그럼 이건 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기 위해서 어떤 값을 지불하셨다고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맞바꾸셨어. 그럼 우리는 얼마짜리예요? 예수님짜리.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짜리예요. 예수님짜리라는 얘기예요. 그런 예수님짜리가 가나안 여인도 나와서 간절히 애청하고 간구했을 때 주님이 응답해 주셨는데, 예수님짜리가 나와서 우리의 절박한 사정과 형편을 주 앞에 아뢰면은, 우리의 소원을 주 앞에 구하면은 그걸 또 주님께서 외면하시겠습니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 야고보 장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너희가 얻지 못하면 뭐 때문이라고요? 구하지 아니함이라. 예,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찾지 아니하기 때문에, 찾으라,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찾지도 구하지도 두드리지도 않기 때문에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앞에 나와서 아뢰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